오늘 영상 좋아요가 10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애니버셔리 한 박스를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있네. 있습니다. 아, 돈 안 가져왔는데. 돈 안 가져왔는데. 오. 세 개만 사겠습니다. 추가 구매, 장바구니, 추가 구매, 장바구니, 추가 구매. 자, 요렇게 세 개만 살게요. 이거는 다른 분들도 사야 되기 때문에 털어가면 안 됩니다. 맞죠? 이게 와, 없을 줄 알았는데 있었네. 밖에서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 마트 갔는데 세 박스만 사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가는 마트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사가는 것 같지는 않은가? <laughs> 뭐라는 거죠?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신기했는데, 오늘 사가지고 온 25주년 애니버셔리 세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리자몽을 아직 못 뽑았어요. 리자몽 카드를 뽑아야 되는데, 지난번에 그 공식 홈페이지 어렵게 들어가서 구매한 박스에서는 프로모 카드에서 리자몽이 안 나오고 예전에 뽑았던 거 다 중복으로 뽑았죠. 자, 그래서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모는 이따가 따로 3개 한꺼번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노려봐야 될 거는 뮤카드하고 리자몽 한번 노려봅니다. 야, 이제 리자몽 한번 나올 때 됐죠. 자시안 하나 나왔고요. 자마젠타, 자시안과 자마젠타 나왔고요. 와, 오늘도 가서 남아있으면 한 박스나 두 박스 또 그 자리에서 한번 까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기계. 와, 근데 제가 가는 데는 카드 결제가 안 돼가지고 무조건 현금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게 조금 불편합니다. 왜 카드 결제가 안 되게 해놨지? 자, 두 번째 박스입니다. 두 번째 박스. 어우, 이제 날씨가 쌀쌀하네요. 바람이 솔솔솔 부는 게. 공중날개 피카츄. 근데 뮤카드를 뽑고 싶으신 분들은 요 뽑기 기계보다는 애니버셔리 박스를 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뮤카드가 아니신 분들은 프로모팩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뽑기 기계에서 뽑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요렇게 한 박스씩 가면은 뮤카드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이제 박스로 사면은 그래도 슈퍼 레어 그 박사님이 무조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박사님이 안 나올 경우에는 뮤카드, 근데 여기에는 박사님조차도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장단점이 있는 거겠죠? 아, 자시안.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박스 바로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모 카드는 총 3개. 제발 자시안. 네, 박사님 나올 거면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긴 한데 <laughs> 그래도 뮤카드 못 뽑나요? 뮤카드 한번 뽑아보고 싶었는데 못 뽑나요, 설마? 아하, 못 뽑고 있습니다. 와, 초반에 뮤카드 진짜 잘 나온 거였네. 아, 못 뽑았습니다. 초반에 뮤카드를 제가 두 번이나 뽑았거든요. 근데 그 뒤로 뮤카드는 구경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엄청 잘 나왔던 거네요. 자, 여기 이제 프로모 3팩 한번 까보겠습니다. 프로모 카드 3팩. 어! 아, 왜? 아니, 뮤가 왜 여기, 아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아, 또 중복이네. 와, 뮤는 3번이나 나오네. 아니, 뮤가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나왔어야 되는데 뮤 카드 나왔습니다.
오! 나왔다. 와, 지금 얼핏 봤는데 리자몽 같은데? 오! 날개가 보이세요? 날개가 리자몽 날개인데요? 설마! 설마! 와! 리자몽! 와! 리자몽! 리자몽 뽑았다고요? 와, 대박. 자, 그러면은 다음 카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대박. 지금 이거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쓰레기가 날아가는 바람에 제가 지금 못 봤는데 얼핏 봤는데 레쿠자 같은데요? 맞나요? 아니네. 오! 제르네아스 EX! 제르네아스 EX 카드 나왔습니다. 와. <laughs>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뮤 리자몽. 와, 대박. 오늘 뮤 카드 못 뽑아도 괜찮았습니다. 아, 이 정도면 괜찮지. 리자몽 나왔으면 그쵸? 아, 이 정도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리자몽 카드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